안녕하세요, 한국공기입니다. 오늘은 저희 로보드릴에 블룸에서 나온 제트나노라는 측정장치를 설치해 봤는데요. 제트나노는 이렇게 생긴 제품이며 공구 길이를 측정하거나 파손을 검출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. 이 제품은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서 가공하던 제품이 바뀌어서 툴을 전부 다 빼버리고 공구 길이를 측정해야 할 때 프로그램 또는 M코드만으로 입력을 시켜놔서 공구 길이를 자동으로 측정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. 보시면은 제가 일 번 커터랑 이십일 번 work probe를 제외한 모든 툴들의 offset 값을 다 지워놨고요. 프로그램을 하나 짜놨습니다. 마크로를 통한 프로그램인데 툴 이 번에서부터 이십 번까지의 공구 길이를 자동으로 측정하고 그 offset 값을 입력하라는 프로그램인데요. 한번 직접 살펴보시죠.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통해 자동으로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툴 하나하나마다 공구 길이를 측정하고 offset 값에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을 시켜줍니다. 한번 자, 이렇게 툴을 모두 측정을 완료했습니다. 대략 한 삼 분 좀 넘게 걸린 것 같은데 프로그램 하나만 이렇게 입력시켜놔서 여러 개의 툴을 전부 측정해서 옵셋 값을 기계에 저장을 해놨습니다. 측정기를 사용하면 상당히 시간이나 뭐 작업 효과 면에서 효율적이기 때문에 사용해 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